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영남대학교 회계세무학과에 재학 중인 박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특성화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회계라는 학문을 처음 접했습니다. 처음 배울 땐 기존에 배우던 국어, 영어, 그리고 수학 같은 과목들과 너무 달라서 낯설었지만 공부하면 정말 유용한 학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수학을 못하는 저도 잘 따라갈 수 있어 흥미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에서 더 깊게 회계에 대해 공부하고 싶어서 회계세무학과에 진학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은 어떻게 준비했나요? 또 실제 분위기는 어땠나요?
면접은 기본 질문과 간단한 자기소개, 그리고 앞으로의 제 비전에 대해 생각해보고 말로 정리했습니다. 면접장 실제 분위기는 굉장히 조용했고 엄숙했습니다. 하지만 면접장 분위기는 면접을 보시는 교수님들 성향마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분위기를 유쾌하게 만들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진지하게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교수님들도 계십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준비했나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저는 입시를 혼자 준비했기 때문에 힘든 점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자기소개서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자기소개서의 글자 수를 신경 쓰지 않고 최대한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써봤습니다. 어차피 수십 번 읽어보고 고칠 것이기 때문에 나의 이야기를 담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소리내어 읽어봤을 때 어색한 부분은 수정하면서 문장을 다듬었습니다. 내용은 학과와 연관지어서 적으려고 노력했고 고등학교 때 내가 어떤 활동을 했는지 찾아보고 그 활동들을 잘 녹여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 자기소개서는 과장된 이야기가 많고 허위사실이 많다고 해서 자소설이라 불리는데 잘 쓰는 것보다 먼저 솔직하게 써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끝으로 후배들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자신의 진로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회계학과는 어떨까요? 대입원서 쓸 때가 되어서야 회계에 대해 처음 들어보는 친구들도 있을 만큼 아직 많이 생소할 겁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성격이 꼼꼼하고 돈 다루는 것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꼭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랄게요.
네, 지금까지 영남대학교 회계세무학과에 재학 중인 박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이천십팔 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아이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